반려견이 아플 때 처음 보내는 신호 10가지. 우리 반려견들은 말을 하지 못해요. 그래서 아파도 엄마가 빨리 알아차릴 수 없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나 반려견들은 아플 때 행동으로 표현할 수 있어요. 아프다고 말 대신 몸으로 신호를 보내고 있는데 그것도 잘 모르는 엄마들이 많아요. 반려견 행동 표현을 이해하지 못하면 호미로 막을 수 있는 것을 가래로 막아야 하는 경우가 종종 발생해요. 특히 목이나 허리 디스크 질환의 경우 초기에 발견하여 고쳐주지 않으면 정말 큰일이 날 수도 있어요. 갑자기 활동량이 급격히 줄어들거나 사료를 거부한다거나 몸이 뻣뻣해져서 목을 움직이지 못해 사료를 먹지 못하거나 걸음걸이가 평소와 다르게 이상하게 느껴진다면 바로 동물병원으로 데려가야 해요. 오늘은 반려견이 아플 때 일반적으로 아프다고 보내는 신호 10가지에 대해 알아보아요. 첫 번째, 밥을 먹지 않아요. 가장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 먹는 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반려견은 몸이 아파도 밥을 잘 먹는 편이에요. 그런데 반려견이 갑자기 밥을 먹지 않는다면 몸이 아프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딘가 불편함을 느끼면 반려견은 먹는 양이 확 줄어들어요. 특히 평소 잘 먹던 간식을 입에 대지도 않는다면 어디가 아픈 건 아닌지 꼭 의심을 해봐야 해요. 밥을 계속해서 거부한다면 동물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해요. 가끔 배가 부르거나 속이 불편해서 거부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하루 이상 밥 먹는 것을 거부한다면 꼭 동물병원으로 데려가 주세요. 반려견이 아프다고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것이 밥을 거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율배식, 제한급식보다는 정해진 시간에 밥을 주는 것이 우리 강아지들에게 좋아요. 두 번째, 갑자기 큰 소리로 깨갱, 비명소리를 지른다. 갑자기 반려견이 깨갱, 비명소리를 지른다면 대부분 다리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디스크나 척추 통증이 있는 경우에도 깨갱거려요. 비명소리도 정말 크게 내요. 특히 슬개골과 대퇴부 탈구의 경우에는 하루아침에 생기지 않아요. 적어도 1년에 한 번은 엑스레이를 찍는 것이 좋아요. 반려견이 쳐다만 봐도 깨갱거리는 것은 몸에 이상이 있다고 아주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 구토를 한다. 구토는 위나 십이지장의 내용물이 토출되어 나오는 것을 말해요. 음식을 먹고 시간이 흐른 뒤 복부의 움직임을 동반하고 구역질, 침흘림과 같은 전조 증상을 동반하기도 해요. 구토 후 다른 증상이 없이 건강하고 활력있게 지낸다면 심각하지 않은 경우이지만 무기력하거나 설사 등의 다른 증상을 보인다면 심각할 수도 있어요. 반려견이 구토하는 주요 원인은 몸이 거부하는 음식을 먹었을 때, 이물질을 섭취했을 때, 위나 십이지장에 염증이 생겼을 때, 장 내 기생충이 생겼을 때, 그리고 공복성 위액을 토하는 공복성 구토. 구토 후 평소처럼 행동을 한다면 큰 문제가 없는 것이고, 이상 증상이나 계속해서 구토를 하면 꼭 병원으로 가야 해요. 네 번째, 설사를 한다. 반려견에게 설사는 매우 흔한 문제이지만 설사를 하는 이유는 매우 다양해요. 성견의 경우에는 대부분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 설사를 많이 해요. 그리고 감염성 장염이나 소화기계 문제로 인해 설사를 할 수 있어요. 건강에 이상이 없었던 건강한 반려견이 설사를 했을 경우라면 설사 외에 구토나 식욕부진, 컨디션 저하 등의 증상이 동반되지 않는다면 이틀 정도 집에서 지켜봐도 되지만 6개월 미만의 아기 강아지나 10세 이상의 노령견이 설사를 했을 때에는 바로 동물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아요. 다섯 번째, 움직이지 않는다. 사람들도 아프면 꼼짝하기 싫은 것처럼 우리 반려견들도 아프면 움직이지 않으려고 해요. 통증을 느끼거나 속이 거북하고 불편할 때, 심리적으로 불안하고 불편할 때 움직임이 평소보다 적고 잘 움직이려 하지 않아요. 그리고 본능적으로 구석진 곳을 찾게 됩니다. 갑자기 구석진 곳이나 눈에 띄지 않는 곳에 반려견이 웅크리고 있다면 어딘가 불편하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섯 번째, 갑자기 픽 쓰러진다. 특히 여름철에 이런 일이 많이 발생해요. 더위에 약한 반려견은 여름을 조심해야 해요. 운동장에서 잘 뛰어놀다가 갑자기 픽 쓰러지면 더위를 먹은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땐 놀라지 마세요. 반려견을 에어컨이 나오는 곳으로 데려가서 약 1시간 정도 쉬게 하면 정상 컨디션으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중요한 것은 28도가 넘어가는 날에는 뛰어놀면 충분히 쉬게 하고 수분 섭취도 충분히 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일곱 번째, 구석진 곳으로 숨는다. 강아지가 구석진 곳에 숨으면 가장 많이 의심하는 것이 바로 반려견 건강이에요. 반려견 몸 어딘가에 이상이 있다면 구석진 곳에 가서 몸을 둥글게 말아 휴식을 취하거나 그냥 숨어서 앉아있는 경우가 많아요. 평상시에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다가 갑자기 이런 행동을 하면 건강을 의심해야 해요. 짱아는 아플 때마다 침대 밑에 숨어요. 나이가 많은 노령견의 경우 치매 때문에 가구 사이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덟 번째, 보호자의 손길을 거부한다. 몸을 만지려고 하면 평소와 다르게 몸을 피하거나 움찔거리는 행동을 한다면 몸이 아파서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이럴 땐 반려견이 안정을 취할 수 있는 시간을 잠시 주고 진정을 시킨 후 부드러운 스킨십과 마사지를 통해 천천히 다가가야 해요. 언니 짱아도 귓병이 생겼거나 다리에 통증이 있으면 엄마의 손길을 거부해요. 바로 동물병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해요. 아홉 번째, 배변 실수를 한다. 배변 실수를 하지 않았던 반려견이 갑자기 잦은 실수를 한다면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아파서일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반려견이 주로 쉬는 곳 근처로 배변 장소를 이동해 주고 편히 쌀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 주어야 해요. 평소와 다른 자세로 똥과 오줌을 싸지 않는지, 평소보다 오랜 시간 동안 똥을 싸는지를 잘 관찰해야 해요. 반려견의 아픈 신호를 조금 더 빨리 알기 위해서는 평소 우리 집 반려견의 배변 습관을 잘 알고 있어야 해요. 열 번째, 이름을 불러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다. 사람과 마찬가지로 우리 반려견들도 평균 수명이 증가하고 있어요. 그리고 치매에 걸리는 반려견의 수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치매는 노화가 원인이기 때문에 어떤 품종에서든 나타날 수 있는 질환이에요. 치매 발병 연령에는 품종이나 개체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만 10세가 넘으면 발병한다고 해요. 치매 초기 단계에서는 항상 함께 지내는 보호자라도 알아채기 힘들다고 해요. 치매를 체크하는 10가지 항목에는 이름을 불러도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는다. 머리를 벽에 붙인 채 움직이지 않는다. 뒤로 물러서기를 못한다. 집안을 배회하거나 빙글빙글 돈다. 낮에 자고 밤에 안 잔다. 갑자기 산책, 놀이에 관심을 보이지 않는다. 걷는 도중에 자꾸 부딪힌다. 밤에 짖고 울기를 반복한다. 갑자기 식욕이 왕성해진다.
평소 반려견의 이름을 자주 불러주고 스킨십도 많이 해주고 말도 자주 걸어 보호자의 애정을 반려견이 느끼게 해야 해요. 치매가 아니더라도 반려견은 나이가 먹으면 불안감이 강해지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반려견에게 안심을 전하는 것이 중요해요. 오늘은 반려견이 아플 때 처음 보내는 신호 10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오늘도 반려견들과 행복하고 소중한 시간 많이 만들기 바래요. 알죠? 좋아요, 구독.